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일어난 강대불이라고 하고요. 여기는 It's my sweet home. It's my sweet home. 제가 이제부터 브이로그를 시작을 해보려고 그래요. 많이 기다려 오시지 않았습니까? 제가 유튜브를 하는 거를. 오늘 영상은 이제 차츰차츰 제가 브이로그를 할 거다, 뭐 그런 예고편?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늘 재미는 없을 거예요. 사람이 어떻게 늘 또 재밌겠어요. 네, 그죠. 많이 많이 봐주시길 바라면서 예. 아휴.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바이바이. 제가 이제 일어나가지고 밥을 먹으려고 해요. 아우, 무거워, 씨발. 뒤집어지는 밥. 놔둘 데도 없어. 어떡하니. 브이로그를 찍어야 되는데, 어우, 정말 놔둘 데가 없어. 아, 이게 뭐지? 저는 돌솥밥을 좋아합니다. 저희 집에 또 이렇게 돌솥 냄새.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씻어 나왔다 해도 찝찝하죠. 이 사람들이 무슨 물에다가 씻은지 어떻게 알아? 나는 아리수에 씻겠다. 밥이 맛있을 것 같아. 나 너무 기대되잖아. 나는 아직 컨텐츠를 뭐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일단은 뭐라도 쑤셔보는 거지. 밥, 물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되지 않을까? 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또 놔둘 곳이 없어. 내가 거치대를 사러 가야 될 것 같아. 이래가지고는 죽도 밥도 안 되는 수가 있어. 그러니까 별로지? 제가 여튼 씻고 나왔고요. 제가 영상을 그 밥 짓는 거를 찍었어요. 근데 너무 짧더라고. 그래가지고 얼굴에 뭐 좀 이렇게 쳐바르는 거 찍으려고요. 씻고 나왔으니까 my 피부는 so 건조. 이렇게 발라줍니다.
촉촉. 또 현타 오기 시작해. 배가 살짝 고프니까 컵누들을 좀 쑤셔보도록 할게요. I love cup noodle. I love so much cup noodle. 오투기, 오투기 cup noodle. So beauty girl. 맛있겠다. <laughs> 맛있겠다. 이 여자처럼 예쁘게 먹어볼까요, 여러분들? 예쁘게 먹을 수 있을지. What is this? Chopstick. Oh my gosh. Chopstick. 여튼 많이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들. 저는 여기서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my 아무개들.